중년 이후의 남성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중 하나는 자신의 문제가 체력이나 남성 호르몬 때문이라고만 생각하고 정작 가장 기초적인 것, 바로 호흡 습관은 전혀 돌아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병원 진료실에서 만나는 많은 분들이 예전보다 금방 지치고 중요한 순간에 몸이 쉽게 무너진다고 호소하지만 자세히 이야기를 듣다 보면 그 순간마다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패턴이 있습니다. 바로 어깨에 힘을 잔뜩 주고 숨을 거의 멈추다시피 하는 호흡입니다. 우리는 긴장하거나 당황할 때 본능적으로 숨을 짧게 들이마시고 멈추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반응이 반복되면 몸은 항상 위기 상황으로 착각하게 되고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활성화됩니다. 교감신경은 원래 우리를 위험에서 보호하기 위한 시스템이지만 지나치게 자주 켜져 있으면 심장 박동이 빨라지고 혈압이 올라가며 근육은 잔뜩 굳어버립니다. 특히 골반 주변의 근육까지 같이 긴장하면 몸은 빨리 이 상황을 끝내야 한다고 판단하고 조절력을 잃기 쉬운 상태로 밀어붙이게 됩니다. 이때 많은 남성분들이 나는 약하다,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고 자신을 탓하지만 실제로는 근본적인 기능의 고장이 아니라 잘못된 호흡 습관이 같은 상황을 반복해서 만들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숨을 멈추거나 가슴만 빠르게 들썩이는 얕은 호흡을 계속하면 체내 산소는 떨어지고 이산화탄소는 쌓이면서 뇌는 숨이 막힌다, 위험하다는 신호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 몸은 더 긴장하고 혈액은 중요 장기로만 몰리며 미세한 조절이 필요한 부위에는 오히려 과부하가 걸립니다. 결국 중요한 자리는 불안과 조급함으로 가득 차고 몸은 아직 준비도 안 됐는데 서둘러 마무리하려는 방향으로 흘러가 버립니다. 이렇게 한 번, 두 번 같은 경험이 쌓이면 남성의 마음속에는 나는 항상 그렇다는 낙인이 찍히고 다음번을 시도할 때부터 이미 호흡이 먼저 굳어버립니다. 몸이 아니라 두려움이 먼저 반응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약이나 자극적인 음식보다 먼저 평소의 호흡 습관을 점검해야 합니다. 천천히 깊게 들이쉬고 더 길게 내쉬는 단순한 호흡만으로도 교감신경의 과열을 식히고 부교감신경이라는 브레이크를 다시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이 호흡의 기본을 다지지 않으면 어떤 기술을 배워도 어떤 건강기능식품을 먹어도 근본적인 변화는 오래가기 어렵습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나는 숨을 어떻게 쉬고 있는가라는 가장 기초적인 질문에서 다시 출발해야 합니다. 이것이 중년 이후 남성 건강을 지키는 첫 번째 열쇠입니다. 남성의 몸은 강한 자극이나 압박을 받는 순간 생각보다 훨씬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신경계의 회복 속도가 젊을 때보다 느려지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들어오는 자극을 뇌가 과도하게 위협 신호로 해석하는 경우가 자주 발생합니다. 많은 분들이 왜 나는 예전보다 더 빨리 긴장하고 조급해질까? 라고 고민하지만 이는 개개인의 능력 문제가 아니라 신경계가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내리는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강한 자극이 전달되면 우리 몸의 교감신경은 즉각적으로 활성화됩니다. 교감신경은 심장을 빠르게 뛰게 하고 혈압을 올리며 근육을 단단하게 만들어 몸을 전투 or 도피 모드로 전환시키는 장치입니다. 이 반응은 본래 위험에서 생명을 지키기 위한 생존 시스템이지만 문제는 이러한 반응이 평범한 상황에서도 과도하게 일어날 때입니다. 긴장이 필요한 상황이 아닌데도 몸은 갑자기 가슴이 두근거리고 호흡이 짧아지고 아래쪽 근육까지 굳어버립니다. 이처럼 신경계가 불필요하게 과흥분하면 몸은 자극을 조절해야 할 자극이 아닌 빨리 끝내야 할 위기로 인식하게 됩니다. 그 결과 아직 여유를 가져도 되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몸은 스스로 서둘러 마무리하려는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그 과정에서 남성 스스로는 왜 이렇게 급하게 반응할까? 라는 자책감에 빠지지만 이는 의지나 정신력의 문제가 아니라 신경계가 지나치게 예민해져 있는 상태일 뿐입니다. 중년 이후에는 스트레스, 수면 부족, 운동량 저하, 만성 피로 등의 영향으로 신경계의 완충 장치가 약해져 있어 작은 자극도 크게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아무리 기술을 익혀도 마음과 몸이 과도하게 긴장하면 조절력은 쉽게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남성의 뇌는 강한 압박 자극이나 빠른 리듬이 들어오면 이를 위기로 착각하여 교감신경을 더욱 가속화시키고 이 순간 신체는 섬세한 조절을 거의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극 자체를 피하려고 할 것이 아니라 자극이 들어올 때 신경계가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이해해야 합니다. 몸이 왜 이렇게 민감하게 반응하는지 원리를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불안이 크게 줄어들고 다시 자신의 몸에 대한 신뢰가 회복됩니다. 남성의 신경계를 안정시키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억지로 참거나 힘으로 버티는 것이 아니라 호흡을 통해 교감신경의 과열을 천천히 식혀주는 것입니다. 적절한 호흡은 신경계가 위기라고 오해하는 상황을 괜찮다, 안전하다는 신호로 전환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해는 변화를 시작하는 첫 단계입니다. 자신의 몸이 왜 이런 반응을 보이는지 알게 되는 순간 우리는 이미 해결의 반 이상을 넘은 것입니다. 남성분들이 긴장하는 순간 가장 먼저 나타나는 반응은 바로 호흡의 멈춤입니다. 눈에는 잘 보이지 않지만 숨을 멈추는 이 짧은 순간이 신체 전체에 큰 변화를 일으킵니다. 많은 분들이 그냥 잠깐 숨을 멈춘 것뿐인데 왜 이렇게 조절이 어려워지지? 라고 말씀하시지만 생리학적으로 보면 이 순간이야말로 조절력을 무너뜨리는 핵심 원인입니다. 숨을 멈추면 체내 산소 공급이 즉시 떨어지고 이산화탄소 농도는 빠르게 상승하면서 뇌는 지금 몸이 위험하다는 위기 신호를 감지합니다. 그 결과 교감신경이 한층 더 강하게 활성화되고 심장 박동은 빨라지며 근육은 전신적으로 굳어버립니다. 특히 골반 주변의 작은 근육들은 긴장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숨을 멈추는 순간 경직이 강해지고 조절이 어려워집니다. 이것은 능력의 문제가 아니라 신체의 자연스러운 보호 반응입니다. 숨을 짧게 들이마시고 멈추거나 가슴만 들썩이는 얕은 흉곽 호흡을 반복하면 몸은 계속해서 위기 상태가 유지되었다고 착각합니다. 그 결과 원래라면 천천히 흥분을 조절해야 할 순간에도 몸이 스스로 속도를 높여버리는 악순환이 일어납니다. 호흡이 불안정하면 뇌는 차분한 판단을 할 수 없고 근육 역시 이완과 수축의 미세한 조절을 수행하지 못합니다. 특히 숨을 멈춘 상태에서 몸을 억지로 버티려고 하면 골반저근이 더 강하게 긴장하여 조절력을 더욱 어렵게 만듭니다. 중년 이후에는 이 경직 반응이 더 빠르게 일어나기 때문에 예전에는 괜찮았는데 왜 지금은 더 어려울까? 라는 고민이 생기게 됩니다. 또한 숨을 멈추는 순간 신경계는 미세한 감각을 섬세하게 처리하지 못하게 됩니다. 원래라면 자극의 강도나 리듬을 부드럽게 받아들이면서 적절한 속도를 찾을 수 있어야 하지만 호흡이 멈추면 뇌는 자극을 과도한 정보로 해석하게 되고 몸은 그 부담을 이기지 못해 조급해진 반응을 보입니다. 그러니 숨을 멈추는 습관은 단순한 호흡 문제가 아니라 조절력을 무너뜨리는 생리적 원인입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점은 이 모든 악순환이 호흡 하나만 바꿔도 크게 개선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숨을 멈추지 않고 부드럽게 이어가는 노력은 신경계를 안정시키고 과도한 자극을 완화시켜줍니다. 특히 천천히 내쉬는 호흡은 몸의 긴장을 풀어주고 얕은 흉곽 호흡 대신 복식 호흡을 사용하면 전신의 이 상황은 안전하다는 신호를 보낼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자극 자체가 아니라 자극이 들어오는 순간 우리가 어떤 호흡을 하느냐입니다. 이 원리만 이해해도 많은 남성들이 겪는 불안과 조급함은 눈에 띄게 줄어들며 몸과 마음은 다시 균형을 되찾기 시작합니다. 자극이 강해지는 순간 남성의 신체를 안정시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억지로 버티거나 근육에 힘을 주는 것이 아니라 부교감 신경을 깨우는 이완 호흡입니다. 많은 분들이 숨을 깊게 쉬면 도움이 된다 정도로만 알고 있지만 실제로 왜 깊은 호흡이 남성 건강에 결정적인 영향을 주는지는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교감 신경은 우리 몸을 진정시키고 긴장을 완화하며 심박수를 낮추고 혈액순환을 안정적으로 조절하는 브레이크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해야 몸은 급한 반응 대신 차분하고 안정된 조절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이완 호흡의 핵심은 들숨보다 날숨을 길게 가져가는 데 있습니다. 숨을 내쉴 때 미주신경이 자극되면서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고 이는 가슴의 두근거림과 근육의 긴장을 빠르게 진정시키는 효과를 줍니다. 단순히 깊게 쉰다가 아니라 천천히 길게 내쉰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날숨을 길게 하면 할수록 몸은 지금은 위기가 아니다라는 신호를 받아들입니다. 이 신호가 전달되는 순간 심장 박동은 자연스럽게 내려가고 골반 저근 역시 경직을 풀며 움직임을 더 부드럽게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이완 호흡이 단순히 마음을 안정시키는 기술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이 호흡은 뇌의 흥분 신호를 직접적으로 낮추고 성기 주변 혈류의 급격한 변화를 완화하여 조절력을 회복시키는 생리학적 기반을 가지고 있습니다. 몸이 흥분과 긴장 사이에서 균형을 잃기 시작할 때 긴 날숨은 마치 속도를 줄여주는 감속 장치처럼 작동합니다. 이 장치가 활성화되면 아무리 강한 자극이 들어와도 몸이 갑자기 치솟는 반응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완 호흡은 파트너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남성이 긴장을 풀고 천천히 숨을 내쉬면 상대방은 자연스럽게 안정감을 느끼게 되고 이는 서로의 리듬을 더 부드럽게 맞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중년 이후에는 신체적 반응뿐 아니라 심리적 교감도 매우 중요해지는데 호흡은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연결해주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남성이 여유 있게 호흡하면 상대방 역시 긴장을 내려놓고 편안함을 느끼게 되며 이러한 상호 안정감은 관계 전반의 조화에도 긍정적 영향을 줍니다. 결국 이완, 호흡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남성의 신경계를 보호하고 몸의 균형을 회복시키며 파트너와의 관계에도 건강한 흐름을 만드는 기반입니다. 강한 자극 앞에서 조급함을 이기는 유일한 열쇠는 힘이 아니라 호흡의 깊이와 길이입니다. 이 원리를 이해하고 적용하는 순간 몸은 비로소 긴장 대신 안정, 불안 대신 자신감으로 반응하게 됩니다. 중년 이후의 남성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단순한 기술보다 몸과 마음의 안정감입니다. 강한 자극 앞에서 조급해지는 이유는 능력의 문제가 아니라 신경계가 안전하지 않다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호흡을 안정시키는 순간 이 판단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남성이 깊고 긴 호흡을 유지하면 뇌는 지금은 서두를 필요가 없다는 신호를 받게 되고, 이 신호는 즉시 근육과 심장 박동에 전달되어 전신의 긴장을 완화합니다. 그 결과 몸은 조절력을 되찾고 당황하거나 무너지던 순간에도 여유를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신체적 안정은 파트너에게도 그대로 전달됩니다. 여성은 상대의 호흡과 몸짓에서 안정감과 여유를 민감하게 감지하는데, 남성이 숨을 급하게 몰아쉬거나 어깨에 힘이 들어가 있으면 본능적으로 급하다, 불안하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반대로 남성이 천천히 길게 숨을 내쉬며 움직임을 부드럽게 조절하면 그 자체가 하나의 메시지가 됩니다. 나는 괜찮다. 너도 편안해도 된다. 이런 신호는 말보다 훨씬 빠르게 전달되고 상대의 몸과 마음을 안정된 상태로 이끌어줍니다. 이 안정감은 단순한 심리적 요소를 넘어 관계의 질을 크게 좌우합니다. 많은 중년 부부가 겪는 어려움은 기술 부족이 아니라 서로의 긴장이 서로를 더 긴장시키는 악순환입니다. 남성이 초조해지면 여성도 몸을 굳히고, 여성의 긴장이 다시 남성의 불안을 자극하며 두 사람 모두 원하는 방향과 멀어져 버립니다. 하지만 남성이 먼저 호흡을 안정시키고 여유를 보여주면 이 악순환은 즉시 끊어집니다. 상대는 자연스럽게 이 사람이 나를 안전하게 이끌어주고 있다는 신뢰를 느끼고 몸의 긴장이 풀리며 관계의 리듬 또한 더 부드러워집니다. 또한 안정된 호흡은 남성 스스로의 자신감을 회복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몇 번의 불안한 경험 이후 스스로를 의심하게 되고 또 실패하면 어떡하지? 나는 두려움을 먼저 떠올립니다. 그런데 호흡을 안정시키면 이 두려움이 크게 줄어듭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몸이 조절할 수 있다는 감각을 다시 되찾기 때문입니다. 조절감이 생기면 불안은 자연스럽게 사라지고 이 변화는 단순히 기능적인 문제를 넘어서 남성 자신의 자존감에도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결국 호흡이 안정되면 몸도 안정되고 마음도 안정되며 상대도 안정됩니다. 관계는 둘이 함께 만드는 것이지만 그 출발점은 한 사람의 호흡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중년 이후의 관계를 더 건강하게 이어가기 위해 필요한 것은 힘이 아니라 차분한 호흡과 여유 있는 태도입니다. 이 작은 변화가 서로의 마음을 다시 연결시키는 가장 큰 기반이 됩니다. 이제 우리는 호흡이 신경계를 안정시키고 조절력을 되찾게 해준다는 원리를 이해했습니다. 하지만 이 원리는 단순히 지식으로만 알고 있어서는 큰 변화를 만들기 어렵습니다. 몸이 자동으로 반응할 수 있을 정도로 훈련하는 것. 이것이 중년 남성에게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때만 잘하면 되지 않나요? 라고 묻지만 실제로 가장 큰 오해가 바로 이 부분입니다. 긴장 상황에서는 누구나 본능적으로 호흡이 흐트러지고 머릿속에서 배운 기술은 쉽게 사라집니다. 그래서 평소의 일상 속에서 꾸준히 연습해야만 실제 필요한 순간에 몸이 먼저 반응해 줄 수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훈련법은 3-7 호흡법입니다. 숫자는 어렵지 않습니다. 코로 3초 동안 부드럽게 들이마시고 입술을 살짝 오므린 채 7초 동안 길게 내쉬는 방식입니다. 중요한 것은 들숨보다 날숨을 훨씬 길게 가져가는 것입니다. 이때 몸은 이완 모드로 전환되고 가슴과 어깨에 들어갔던 힘이 자연스럽게 빠져나옵니다. 처음에는 7초가 길게 느껴질 수 있지만 며칠만 연습해도 몸은 금방 이 리듬에 적응합니다. 이 훈련은 집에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의 다양한 순간에 자연스럽게 섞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운전 중 신호 대기 시간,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는 시간, 샤워할 때 혹은 업무 중 잠깐의 휴식 시간 등 짧은 순간마다 3, 4회 반복해보면 어느새 호흡이 훨씬 차분해집니다. 꾸준히 반복하면 몸은 긴장 상황에서도 자동적으로 길게 내쉬는 호흡을 선택하게 되고 이는 조절력을 유지하는 데 결정적인 기여를 합니다. 또한 중년 이후에는 스트레스와 피로가 누적되면서 흉곽 호흡이 습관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흉곽 호흡은 호흡이 짧고 얕아져 신경계를 쉽게 흥분시키기 때문에 복식 호흡을 함께 연습하는 것이 좋습니다. 배가 천천히 부풀고 다시 내려가는 감각을 느끼며 호흡하면 폐 아래쪽까지 공기가 도달하여 훨씬 안정적인 산소 공급이 이루어집니다.
이 방식은 불안감을 줄이는 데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호흡 훈련은 단순한 준비 운동이 아니라 신경계를 재설정하는 과정입니다. 반복될수록 몸은 이 상황은 안전하다는 감각을 더 빨리 회복하고 작은 자극에도 과도하게 반응하던 패턴이 점점 사라집니다. 실제로 많은 중년 남성분들이 이 훈련을 2, 4주만 꾸준히 해도 긴장도가 확연히 줄고 몸의 조절력이 이전보다 훨씬 자연스럽게 회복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하루 10분의 큰 노력이 아니라 일상의 곳곳에서 반복하는 작은 습관입니다. 몸은 반복을 기억하고 반복은 자신감을 만듭니다. 조절력을 잃는 것이 나이가 들어서가 아니라 호흡이 굳어져 있기 때문이라면 회복 역시 우리 몸이 다시 숨을 배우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이 작은 훈련이 중년 이후의 건강과 활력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투자입니다. 관계가 끝난 이후의 시간은 많은 남성분들이 간과하는 부분이지만 실제로는 관계의 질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순간입니다. 중년 이후에는 신체적 변화뿐 아니라 정서적 민감성도 커지기 때문에 이 회복 단계에서 어떤 태도와 호흡을 유지하느냐가 두 사람의 관계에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남성은 사정 이후 갑작스럽게 피로감이나 무기력함을 느끼며 몸이 빠르게 이완되는데 이 반응은 자연스러운 생리현상이지만 파트너에게는 관심이 사라졌다는 신호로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순간에 필요한 것은 호흡을 다스리며 정서적 연결을 유지하는 태도입니다. 관계가 끝난 후 남성이 먼저 할 일은 몸이 급격히 이완되는 감각을 억지로 숨기거나 버티려는 것이 아니라 천천히 깊게 숨을 내쉬며 안정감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이런 호흡은 자신의 신경계를 진정시키는 동시에 상대에게도 따뜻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전달합니다. 남성이 여유 있게 호흡을 고르고 어깨와 가슴의 긴장을 부드럽게 풀어내면 여성은 자연스럽게 그 호흡의 리듬을 따라가며 마음을 놓게 됩니다. 중년 부부 사이에서 자주 발생하는 허탈감이나 거리감은 대부분 이 순간의 정서적 단절에서 비롯됩니다. 하지만 호흡을 통한 안정은 이러한 단절을 부드럽게 메워줍니다. 또한 관계 이후 짧은 시간 동안은 여성의 정서적 감수성이 매우 민감해집니다. 이때 남성이 부드럽고 안정된 호흡을 유지하며 상대를 가볍게 안아주거나 손을 잡아주면 이는 단순한 스킨십을 넘어 나는 지금도 너와 연결되어 있다는 강한 정서 신호가 됩니다. 이러한 안정감은 서로의 신뢰를 깊게 하고 관계를 한층 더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반대로 남성이 호흡을 흐트러뜨리거나 서둘러 돌아서면 여성은 무의식적으로 불안감을 느끼고 감정적인 거리를 두게 됩니다. 중년 이후 건강한 관계를 위한 핵심은 기술이 아니라 함께 숨을 쉬는 시간입니다. 정서적 교감은 거창한 말이나 특별한 행동이 아니라 마음이 안정된 상태에서 나오는 호흡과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남성이 관계 후에도 차분한 호흡으로 여유를 유지하면 이 시간은 단순한 마무리가 아니라 두 사람이 더욱 깊어지는 순간으로 바뀝니다. 결국 관계 이후의 회복 단계에서 필요한 것은 큰 행동이 아니라 숨을 고르며 상대와 연결을 유지하는 작은 순간들입니다. 이 작은 순간들이 쌓이면 파트너는 이 사람은 내 곁에서 나를 안정시키는 존재라고 느끼게 되고 이는 관계 전반을 지탱하는 가장 든든한 기반이 됩니다. 중년 이후의 건강한 친밀감은 기술이 아니라 안정된 호흡에서 시작됩니다. 중년 이후의 남성 건강을 지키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바로 호흡 관리의 장기적 효과입니다. 많은 분들이 호흡을 단순히 긴장을 줄이거나 순간적인 조절력을 높이기 위한 기술 정도로 생각하지만 실제로 호흡은 우리 몸의 전반적인 건강과 활력을 결정짓는 근본적인 기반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신경계와 혈관계의 균형이 예민해지고 회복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꾸준한 호흡 관리가 가져오는 장기적인 변화는 예상보다 훨씬 큽니다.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호흡의 패턴은 자율신경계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짧고 빠른 호흡은 교감신경을 과도하게 자극하여 몸을 항상 긴장 상태로 몰아넣고 이로 인해 혈압 상승, 수면질 저하, 만성 피로 등이 쉽게 나타납니다. 반대로 길고 깊은 호흡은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 몸의 복구 능력을 높이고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을 강화하며 혈액순환을 부드럽게 유지합니다. 중년 이후 나타나는 활력 저하나 자주 찾아오는 피로감은 단순한 노화의 문제가 아니라 신경계가 쉬지 못하고 과부하 상태에 놓여 있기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호흡을 안정시키면 이런 과부하가 자연스럽게 풀리고 몸은 다시 균형을 찾기 시작합니다. 또한 안정된 호흡은 남성 건강에 중요한 혈류 흐름에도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긴장으로 인해 혈관이 수축되면 몸의 말단까지 충분한 혈액이 전달되지 않아 기능이 떨어지고 회복도 느려집니다. 하지만 깊은 호흡은 횡격막을 부드럽게 움직여 복부와 골반 주변의 순환을 개선하고 전신의 산소 공급을 안정화시킵니다.
이는 단기적인 조절력 개선뿐 아니라 장기적으로도 신체 반응을 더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정신적인 측면에서도 호흡은 매우 중요합니다. 중년 이후 많은 남성분들이 자신감 저하, 반복되는 실패 경험, 관계의 거리감 등으로 스트레스를 크게 받습니다. 하지만 호흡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면 마음의 균형이 단단해지고 작은 불안에도 흔들리지 않는 정신적 여유가 생깁니다. 이 여유는 대인관계, 부부관계, 일상의 스트레스 관리까지 모두 긍정적 영향을 미칩니다. 남성의 자신감은 특별한 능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몸과 마음이 안정되어 있다는 느낌에서 시작됩니다. 그 중심에는 언제나 호흡이 있습니다. 결국 호흡 관리는 특정 순간만을 위한 기술이 아니라 중년 이후의 활력과 건강을 지탱하는 가장 중요한 습관입니다. 하루 10분의 연습이라도 꾸준히 이어지면 신경계는 점점 안정적이 되고 몸의 회복력과 조절력은 자연스럽게 향상됩니다. 긴장을 빨리 풀 수 있는 능력, 스트레스에 흔들리지 않는 마음, 그리고 관계에서의 안정감까지 이 모든 것이 깊은 호흡에서 시작됩니다. 중년 이후의 건강은 더 이상 강한 몸이 아니라 안정된 몸과 마음에서 결정됩니다. 호흡을 바꾸면 신경이 바뀌고 신경이 바뀌면 삶의 리듬이 달라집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는 작은 호흡 습관이 앞으로의 건강과 활력을 지켜줄 가장 든든한 기반이 될 것입니다.